초반에 좀 지면서 가죠. 어, 자동으로 레벨업 된 거 좋고요. 일단 구인수는 무조건 박는 거고, 구인수는 안 박는 일은 없을 것 같고. 아, 한 마리만. 아씨, 왜 이렇게 한 마리도 못 죽여.
홈팀이 이겼!
예, 슬슬 경험치 높아지면서 연승으로 전환되나요? 어, 좋아요.
날 없애버리고
이것도 경험치 잘 쌓이고 있고, 팔 렙까지 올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칠 레벨 이후로 안 돌리고 팔 레벨 돌릴 수 있으면 되게 좋은 조합이에요.
아, 간다!
아, 판도라의 대기석. 저희는 오 코스트가 필요해서 판도라의 대기석 괜찮긴 하겠네. 경험치 십이보다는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갈게요, 이건. 빵! 어, 각도 너무 좋은데? 아, 미쳤다. 이거 각도 아니었으면 적겠다. 빵! 아, 진이 좋아. 아, 그냥 진이 좋아, 일단 기본적으로. 레벨업하고 일단은 성배까지 만들게요. 대천사는 굳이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가 있어 하고 생각해보니까 백발백중 넣어야 되네. 사 코스트를 돌려야 되긴 하는데 지금 슈리마에 사 코스트가 두 개라, 아니면 오 코스트 돌려야 되는데 오 코스트는 안 나올 것 같고, 조금만 reroll을 할까요? 사 코스트를 일단 돌리긴 돌려야 되니까. 어, 이거 이성 좋은데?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
오! 잠깐만. <laughs> 사기쳤다. 아, 이제 슬슬 질 때가 됐나? 아, 이거 벌써 크샨테 뽑아갖고 칠 슈리마는 이미 확정이긴 하거든요? 진 게 좀 아쉽네. 이러면 이런 거 좀 팔아두고 일단 오 슈리마,
그림자로부터
음, 사 코스트 두 개 돌립시다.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무조건 돌려놓긴 해야 돼요. 아, 뒤지게 안 나오긴 하네. 아, 아 이게 이성이 찍힌다고? 이거는 쌍구인수도 괜찮고 레벨업하고 경험치가 안 맞긴 하는데
그럼요. 모범을 보여야죠.
슈리마 일단은 얘로 쓰다가 갈아줍시다. 얘도 빼줘야 되는데.
뭐 카이사도 딜이 약한 챔피언은 아니라서 용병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근데 너무 안 나오긴 한다 지금. 아, 카이사 역시 세긴 하네. 상대는 근데 상대도 사코스트가 있어갖고. 야, 그러지 말고 아지르 한 장만 나오자. 돈 다 털었다 지금. 아, 나왔다. 럭스를 이성으로 만든다? 이거 느낌이 사코스트 이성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구원은 그냥 얘한테 넣자 일단. 음... 좋아, 일단 아지르 템 다 들어갔고 사코 삼성 노려보자. 여기서 그냥 별수 없다. 이미 이렇게 와버렸다. 그리고 아지르 바로 이제 다들 초월된다. 초월은 체력 증가하고 공속 삼십오 퍼센트 증가가 있고요. 아지르가 아, 질 역시 개잘해. 좋아요. 고연포 곡궁 하나 돌려보고요. 어, 그냥 일단 이거는 이게 더 낫겠다. 스태틱은 뭐 아크샨 나와주면 되지 않을까. 아, 여기 앞라인 되게 튼튼하다. 아지르는 소환이 세 개부터 시작이에요. 세 마리부터 이제 찌르는 게 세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딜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구인수를 넣는 게 효과적이고. 아이고, 앞라인 우리가 못 버티네 지금. 탱탱이 필요한가? 아지르 좋고요. 이러면 오, 뭐야. 이러면 오코스트가 나오면 오코스트를 돌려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바닥 한번 긁자. 이거 페어가 두 개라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아지르 이성 너무 좋고요. 이러면 얘를 돌리자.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얘를 돌리고 이건 팔 레벨에서 승부를 보죠. 조합이 사코 삼성이든 이제 오코 이성도 여기서 나올 수 있고. 좋습니다. 아지르가 딜이 폭발적으로 나오는 타이밍. 진짜 앞라인 튼튼해져야 돼 근데. 야, 난 뒤로 가면 내가 다 이긴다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 어, 아, 나서스 나서스 뽑혔네요.
그림자로부터
오, 나서스 느낌이 있는데 나서스 일곱 개예요. 슈리마 뒤집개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 슈리마는 뒤집개 하나 있으면 진짜 조합이 좀 오코스트 하나 더 채용이 가능해가지고 엄청 세지는데.
아, 확실히 슈리마가 파워가 있어. 좋아. 오야, 이건 또 뭐야. 아지르. 오케이 오케이, 크산테 됐다.
프렐요드는 내가
아지르 네 개, 쉔 여섯 개, 나서스 일곱 개. 크샨테는 약간 저격 느낌으로 중앙에 가깝게 배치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크샨테가 애를 밀기 때문에 앞에 있는 애들 중에 때리면 밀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뒤로 날아가 어차피. 한 번 더 스킬 쓰면 아 죽는데 까비. 여기가 진짜 앞라인이 튼튼해갖고 뒤로 미는 게 되게 중요했는데, 음, 그래도 하나를 잡고 나서 얘를 타겟팅 해가지고 시간을 벌어준 거 덕분에 전투구도가 좋아졌다. 이러면 그냥 아지르를 먹죠. 프렐요드는 쓸모가 없긴 한데 샨테로 템을 옮기자니 좀 그것도 애매한 것 같은데. 쉔도 일곱 개. 아, 이건 또 뭐야. 좋아, 만들어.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어, 아지르. 하, 야, 이거 쉔 여덟 개? 이건 묶는 게 맞지 않을까요? 묶어서 이걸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선택상. 약간 왼쪽 거를 날리자. 그냥 얘가 그냥 중앙 거 때리고. 아, 이거 뽀빼기 그냥 날렸어야 되는데 이거 위치가 좀 아쉽네. 아, 이거 못 녹일 것 같은데 느낌. 아, 이거 뽀삐 날렸어야 되네. 아, 그리고 티모가 너무 센데 지금.
그림자로부터
아, 근데 조금만 조금만 더. 사 코스트. 이번에 이제 육칠팔이 됐어. 육칠팔.
너무 재밌어.
돌려 돌려 돌려. 오! 일단 떴어요, 첫 번째 거. 일단 아이오니아 쉔 삼성. 완성템은 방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죠. 일단은 요 일단은 그냥 봅시다. 쉴드가 엄청나게 많이 씌워지는 것 같던데. 그리고 쉴드 데미지가 있던가? 약간 그런 느낌? 쉴드 씌웠고, 아 쉴드 미쳤고. 한번 쉴드 나이스. 아니 쉴드 데미지는 없나? 아니 뒷라인이 다 죽어버렸는데? 이게 아리 이성? 아니 못 이기는데요 이걸로? 나와라! 아이씨. 아, 나서스 하나 돌려봅시다. 나서스 삼성. 얘는 쉴드 역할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 나서스 삼성. 아니 이러고 지면 버그 아니야 근데?
자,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흡수하고요. 체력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그래서 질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하는 느낌이 아닌가? 나서스가 체력 구천사백이다? 찌르면 다 죽는다? 천사백? 아, 안되네.
넌 이미
그래, 사코 이성이 두 갠데.
깨닫지 못했어.
아리 같은 경우에는 광역딜인 것 같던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나서스가 스킬 써야 되는데, 나서스가 스킬 쓰면, 아, 그쵸. 엄청 세졌어요. 나머지가 다 주고 나서스가 정리하겠다. 어차피 안되지. 컷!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